파리에 사는 개발자 같은 경우는 그거는 굉장히 금방 만들긴 했어요. 3일 정도 만에 된 것 같기는 해요. 이제 그때부터 저를 팔로우하는 분들이 생기고 그러면서 좀 더 교류를 하게 됐었는데, 저는 이은재라고 하고 웹 개발자로는 2011년부터 다음 커뮤니케이션에서 시작해서 일을 해오고 있고요. full stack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frontend 한 70%, 백엔드 30% 이 정도 비율로 일을 해오고 있고 가끔씩 강좌도 만들고 그러면서 지내고 있는 개발자이고 지금은 프랑스에 거주 중입니다. 시나브로 자바스크립트랑 파리에 사는 개발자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, 사실 시나브로 자바스크립트는 제가 개발하면서 깨달았던 것들을 정리해서 만들었던 게 시나브로 자바스크립트라는 강좌고요. 파리에 사는 개발자 같은 경우는 프랑스라는 완전히 새로운 문화에서 살아가면서 일을 하면서 한국에서와의 그런 차이점을 뱉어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의도로 한번 영상을 만들게 됐었던 게 파리에 사는 개발자입니다. 시작을 하게 된 거는 제가 원래 시나브로 자바스크립트라는 강좌를 만들어서 약간 셀프 호스팅 느낌으로 시작을 했었는데 한 달 정도 후에 인프런 쪽에서 연락이 와서 꽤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인프런에도 강좌를 올리게 됐죠. 한마디로 얘기하면 좀 이미지가 좋았던 것 같아요. 사람들에게 공포감을 심어주면서 이걸 당장 배우지 않으면 너는 도태될 것이다. 좀 그런 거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었는데 그거와는 달리 인프런은 그런 걸 잘 안 하는 느낌이어서 되게 좋게 생각을 하고 있었고, 인프런에 내 컨텐츠를 올렸을 때 인프런이라는 서비스 때문에 내가 부끄러워지지 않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파리에 사는 개발자 같은 경우는 그거는 굉장히 금방 만들긴 했어요. 프랑스에 올 때 딱히 누가 어떤 조언을 해준다던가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어쨌든 제가 하는 말이 당연히 정답이 아니라 그냥 딱 한 명의 생각일 뿐인데 그냥 그 한 명의 생각 자체를 어떻게 들어볼 창구가 없었고, 그냥 롱 폼으로 만들면 이제 사람들이 그냥 저한테 실제로 궁금해하는 프랑스에서 일하는 건 어떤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난 내가 지금까지 느끼기엔 이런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들을 그냥 쭉 다 털어놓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 머릿속에 떠도는 뱉어내고 싶다라는 주제들을 계속 메모를 하다가 좀 살을 덧붙여서 노트를 좀 적고, 그러고 이제 어느 날 컴퓨터 앞에 앉아서 카메라 켜고 녹화 버튼 누른 다음에 몇 시간 동안 혼자 계속 떠들고, 그걸 한 이틀 정도 하고서 이제 잘라낼 거 잘라내고, 그렇게 해서 이제 파리에 사는 개발자 같은 경우는 한 3일 정도 만에 된 것 같기는 해요. 사람마다 좀 다를 것 같긴 한데 저는 대본을 안 짜놓고 하는 편이긴 하거든요. 자연스럽게 들리려면 자연스럽게 나와야 되는데 대본을 적어놓고 읽으면 이게 자연스럽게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하고 싶은 얘기를 약간 아웃라인 정도만 적어놓고 그거 컨닝하면서 그냥 즉석으로 말을 하면서 녹화를 하는 편인데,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레 한 번에 가는 경우는 절대 없고 계속 반복해서 찍게 되는 경우들이 많고요. 사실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철저한 대본을 써서 물 흐르듯 진행을 하느냐, 혹은 아무 대본 없이 진짜 말하듯이 말을 더듬기도 하고 그렇게 하지만 그래도 그런 흐름으로 가느냐, 이 둘 사이에서 좀 어렵긴 했는데 그래도 일단 저는 후자를 선택을 하긴 했고 저한테는 그게 더 잘 맞았던 것 같기는 해요. 일단 저한테 좀 에디터가 되게 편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. 이런 내용들을 강의 소개에 담아야 사람들한테 도움이 된다라는 그런 가이드를 받는 느낌이 들어서 좋았고요. 인프런의 그런 틀이 어느 정도 짜져 있으니까 그걸 따라가면 되겠구나 하는 면에서 좀 편하게 느껴졌고, 그래서 만들어진 강의 소개 페이지 결과물도 꽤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. 시나브로 자바스크립트 만들기 전에 2021년에 파리에 사는 개발자를 처음 만들었었는데 되게 좋았어요. 왜냐하면 그 강좌를 만들고 그걸 트위터 상에 알리기 시작하면서 이제 그때부터 저를 팔로우하는 분들이 생기고 그러면서 좀 더 교류를 하게 됐었는데, 내가 이런 걸 하고 있는 사람이다 라는 걸 알리기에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내가 만든 강좌를 많은 사람들이 수강을 하건 아니면 그걸로 어떤 수익을 얻고 막 이런 것보다도 일단 audience를 만들어가는 데 꽤 좋은 첫 번째 관문이었던 것 같고, 그거 통해서 잘 강좌 봤다라고 연락 주시는 분들도 몇 분 계셨었고, 다른 것보다도 그런 식으로 좀 좋은 피드백을 받을 때 그게 더 큰 원동력으로 작용되는 게 좋더라고요.
저한테는 되게 달라진 점은 굉장히 많긴 하는데 좀 개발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다. 그런 과정에서 누군가한테 도움이 되고 있구나 라는 느낌이 들 때마다 되게 뿌듯함이 큰 것 같고 기회 같은 것도 열리는 것 같고요. 네. 이게 강좌를 만드는 게 업계에서 10년, 20년 있었던 사람들만 강좌를 만드는 게 아니라 뭐 하다못해 주니어가 취업 준비생에게 알려줄 수 있는 게 있고 내가 어떤 자격이 있어야 된다 이런 거에 너무 매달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사실 또 내가 해도 되나 이런 거에 대한 걱정을 많이들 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거에 너무 얽매이지 않고 걱정을 많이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